6.2H 패치 첫 챔피언은 스웨인입니다. 지표는 준수했으나 챔피언 특성상 버티기에 치중된 탓에 교전 기여도가 아쉬웠습니다. 이번 패치로 패시브의 주문력 개수가 추가되었고 궁극기는 6초마다 다시 터트릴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다만 패시브의 회복량과 궁극기 피해량은 줄었고 제국의 눈 폭발 지연 시간도 1.35초로 늘었습니다. 그외에는 top 라인전 약세와 느린 jungling으로 인해 활용도가 낮은 상태였고 고tier에서는 숙련도 차이로 승률이 올라가긴 했지만 전체 지표는 부진했습니다. 그렇기에 싹둑싹둑과 바느질의 주문력 개수가 강화되었으며 정글 몬스터 상대로 싹둑싹둑 피해량이 105%까지 적용되어 jungling 속도가 개선되었습니다. 다른 정글 챔피언들이 버프되며 가만히 있던 헤카림의 지표는 점점 떨어졌고 픽률과 승률 모두 낮은 상황이었습니다. 이번 패치로 기본 공격력과 방어력이 오르고 방어력 성장치도 강화되면서 후반 교전부터 중후반 한타까지의 안정성이 높아졌습니다. 쉬바나는 성장형 정글러라 게임 템포가 빨라진 현 메타에서 힘을 쓰기 어려웠고 고tier로 갈수록 지표는 더 떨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연소의 쿨 타임이 줄어들고 용의 강림의 체력 증가량이 늘어나 장기전 구도에서 힘을 더 발휘할 수 있게 조정되었습니다. 출시 당시에 좋은 성적을 거뒀던 라이즈는 너프 이후 지표가 하락하였고 최근에는 보기 힘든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본 방어력과 성장 방어력이 상향되고 룬 감옥과 공간 왜곡의 쿨 타임이 줄어들어 초반 안정성부터 한타 기여도까지 개선되었습니다. 트리스타나는 다른 원딜 챔피언들에 비해 초반 안정성이 부족하고 특히 고tier에서는 성장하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는 경우도 자주 보였습니다. 이번 패치로 기본 체력이 늘어나고 폭발 화약의 추가 공격력 개수가 강화되어 라인전 안정성과 화력이 모두 상향되었습니다. 이즈리얼은 세릴다와 마나모네로 간접 버프를 받긴 했지만 치명타 기반 원딜보다 화력이 부족해 전 구간에서 지표가 저조했습니다. 그렇게 신비한 화살의 개수가 오르고 정수의 흐름의 쿨 타임이 줄며 견제력이 강화되었습니다. 세라핀은 여러 차례 너프를 받았음에도 여전히 유지력과 광역 유틸리티 덕분에 높은 픽률과 승률을 기록 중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고음의 주문력 개수 버프로 화력이 강화된 반면 소리 장막의 쿨 타임과 보호막 기본 흡수량이 줄어들며 과도한 유지력이 조정되었습니다. 블리츠크랭크는 이니시 강제력 덕분에 서포터 승률 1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서포터 픽률에서도 util 서포터들을 제치고 픽률 2위를 달성했습니다. 그렇게 기본 방어력이 감소하고 폭주의 마나 소모량과 이동속도 상승 효과가 줄며 그랩 실패 시 위험 부담이 더 커졌습니다. 대자연의 힘은 마법 저항력이 오르고 망자의 갑옷은 방어력과 체력 그리고 파쇄격의 둔화 효과까지 증가하며 매우 파격적인 버프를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워모그의 갑옷은 발동시간이 5초로 줄어들며 활용성이 더 높아졌고 영혼 전이는 분신 피해량 개수가 20%로 너프, 필멸자의 운명은 200골드가 올라갔습니다. 나보리 신속검은 추가 피해량이 9%로 너프되고 추진기는 쿨 타임이 늘어남과 동시에 기절시간은 줄어들었습니다. 외곽 포탑의 포탑 방패는 3, 4단계 구간에 방마저가 올라왔고 외곽 포탑과 내부 포탑의 기본 방마저도 올라가며 초중반 수비가 더 유리해졌습니다. 하지만 억제기 포탑의 방마저는 30으로 감소하며 후반부에는 억제기를 지키기가 한층 어려워졌습니다. 건승하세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